그래서 이제 기준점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20m가 사람에 따라 다른데 왼손이 허벅지까지만 딱 지나 올라가면 이게 내 기준점이라.
네.
오늘은 어프로치 턴하는 거에 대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참요, 골프 감각 좋아. 한 2년 지나면 기대되는데 진짜.
20m.
그립이 항상 확인을 해야 돼.
네.
그립이 이쪽으로 넘어오면 안 돼.
네.
그래서 헤드를 1번 요렇게 나눠 놓고 허벅지 안쪽에 오른손을 편안하게 틀어봐. 그렇지. 항상 요 상태에서 그대로 3, 4, 5번을 꼭 잡아. 옳지. 그럼 여기에 요 마디 두 개가 보이잖아. 그죠?
네.
항상 그립이 좋아야 공을 잘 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 여기.
네.
이 자리를 꼭 이렇게 잡아라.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잘 잡았어. 그렇지. 자, 백을 할 때 오른쪽 등이 열려야 돼. 열려, 돌아. 헤드가 잘 봐봐. 이렇게 디비지듯이 오면 안 돼. 알았지?
예, 예.
붙여서 가면. 헤드가 열려야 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된다. 팔 힘 좀 빼고. 헤드가 무조건 열려야 돼, 이렇게. 뭘 하든지 간에 이렇게 열려야 돼. 알았죠?
네.
그래서 이게 뒤로 오면 안 되고, 손은 바로 있고 손보다 헤드가 살짝 앞에 이렇게.
네.
자, 등이 돌면서 헤드가 열린다. 오케이. 이렇게 살짝 코킹. 요 코킹 한 채로 풀지 말고 오른쪽 등이 돌아줬잖아.
네.
그럼 이번에는 힙 턴을 하면서 왼쪽 등이 돌아.
왼쪽 손.
그대로 돌아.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팔 힘 빼고. 야가 이렇게 있지 말고 이렇게 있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 한 번 더 해볼게요.
코킹을 좀 해줍니까?
코킹을 등이 돌면서 허벅지 앞을 지나갈 때 요렇게. 이렇게 많이 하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그렇지, 요렇게. 그럼 힙이 턴하면서 공이 맞고 쭉 돌아나가는 거지, 이렇게. 한 개 쳐볼게요. 등 펴고. 옳지. 그렇지. 그렇게 머리 좀 펴고. 그리고 너무 엎드리지 말고 돌았을 때는 편안하게 머리 들고. 머리를 안 들면 어깨가 돌아가질 않아요, 이렇게. 한 개 쳐볼게요.
헤드가 열린다. 그렇지. 왼쪽 등이 돈다. 옳지, 잘한다. 수도. 체중이 왼발이 올라탔지.
네.
머리를 들어야 돼, 무조건. 옳지, 요렇게. 그럼 헤드가 여기서 공이 맞고 콩 하고 가도록 놔둬야 되는데 오른팔로 이렇게 말아 이어버리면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왼손이 꺾이는 거라고, 이게. 다시. 내가 칠 테니까 힙하고 턴만 해보자. 등이 돈다. 하나, 둘, 콩. 이렇게 지나가는 거라고요, 이렇게. 콩 하고 이렇게 그냥. 바운스를 지나가는 거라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
네.
무조건 4시에서 10시로 가는 이런 방향 느낌이 들어야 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 한번 해볼게. 좀 피고. 옳지. 옳지. 이래 되는 거지. 요렇게. 손이 이게 이렇게 악수하는 모양이 나게. 이렇게 오지 말고.
네.
악수하는 모양이 나야 계속 돌면 풀스윙 무조건 머리 들어야 돼. 요거 때문에 악수하는 모양이 나야 요렇게 피니시가 이렇게 깔끔하게 잡히는 거예요. 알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은경씨 잘하는데 오늘. 자꾸 돌면 돼. 그렇지. 머리 들고. 자, 여기서 시계가 앞에가 12시 아이가, 그자.
네.
헤드가 바로 헤드를 기점으로 보면 바로 빠지면 이게 3시잖아.
예.
한 3시 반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지. 이렇게 몸이 돌아서. 그럼 공이 맞고 똑바로 오면 9시잖아.
예.
몸이 돌면 지대로 9시 반 이렇게 가게 돼가 있어요. 이렇게. 응. 한번 쳐볼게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말을 너무 잘 듣네. 오랜만에. 좋은 학생이네. 그렇지? 아주 잘했어요. 그냥 편하게 서 이렇게. 여기가 살짝만 낮으면 돼요. 너무 이래 있지 마라 하는 거지.
네.
이렇게 그냥. 머리를 무조건 들어야 돼. 머리를. 이렇게. 이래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다시 한번. 뭐 특별히 만들려고 하지 말고 힙이 하고 옆구리가 돌면서 왼쪽 등이 돌면 돼.
네.
그냥. 돌아 자꾸. 돌아. 옳지? 한번 봐봐. 옆에서 한번 봐봐. 헤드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면 안 된다 하는 거지.
예.
그래, 나 또 이렇게 지가 알아서 가게. 가는 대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만 가 그냥 알아서. 헤드를 잘 봐봐 거기서. 바로 가죠 그냥. 좀 똑바로 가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제 20을 치고 30 필드 가보면 드라이버가 멀리 안 가서 점수 안 나는 게 아니라니까.
네.
어프로치를 못해서 점수가 안 난다고. 근처 갖다 놓고 못 붙이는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등이 열리면서. 그래서 이제 기준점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20m가 사람에 따라 다른데 왼손이 허벅지까지만 딱 치나 올라가면 이게 내 기준점이라.
네.
20m 굴러간다고. 요걸 잘 하고 나면 20 필드 가도 비슷해요 이게. 그런데 이제 공이 싱글로 치고 이렇게 되면 내가 랜딩 지점, 아 내가 느낌에 저 앞에 떨어져야 되겠다.
네.
저 떨어지지. 이런 느낌이 올라고 하기 전에 일단 공식적으로 벨트까지, 허벅지까지 들면 20, 벨트 들면 30, 갈비까지 손이 올라가면 40, 가슴은 50, 어깨는 60 이래 되는 거지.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쳐보자. 3, 이거를 자, 60을 한번 나와보자. 비슷한 거 아닌가? 내가 손이 어깨까지 간다 했잖아.
네.
가세요. 자, 어깨 높이로 왔지?
네.
어깨 높이 오면 이게 60이 간다니까 알아서. 이렇게. 그래서 요런 거를 그러면 벨트까지 들면 30이라 했잖아.
네.
그럼 벨트까지만 들면, 여기까지만 들면 그냥 30 간다니까 지가 알아서 30이잖아 봐라.
음.
그래서 20, 30, 갈비 40 시계로 해도 되는데 잘 잊어버려.
네.
그래서 허벅지, 벨트, 갈비, 가슴 50, 어깨 60을 이렇게 기억을 해놔놨다가 오기만 하면 5분씩 하는 거라. 허벅지 20, 허벅지 둘, 20. 이거 한 10개, 10개 치고 10개씩, 10개씩, 10개씩 연습하는 거라.
네.
한번 해보자고. 자, 이제 30이면, 자, 20을 아까 어디로 켜놓는 내가?
허벅지.
허벅지까지만 몸이 돌면서 한번 돌아보는 거죠. 등 펴고 머리 들고. 스크린을 치든지 20m다.
네.
그러면 등이 돌면서 헤드 열리면서 허벅지까지만 몸이 돌아보는 거지, 이렇게.
여기까지 돌면 20이 가. 여기가 연속으로 한번 쳐보라고. 가나 안 가나. 그러고 똑같이 다음에 왼쪽에 돌고. 20 간다니까 지가 알아서. 그러면 헤드가 이 기계상으로 왜 저렇게 들어가느냐.
네.
헤드 다니는 길이 좋다 하는 거지. 어깨 이래 떨어지면 안 돼.
네.
이렇게 살짝만, 여기가 살짝만 낮아야 되지 많이 낮으면 안 되는 거지. 알았지?
네네.
한 개 더 쳐봐. 어서 오세요. 그렇지. 수도. 요렇게. 머리 들고. 머리를 무조건 들어야 돼. 거의 비슷하게 가잖아, 지금.
네.
그럼 스크린을 치잖아. 칠 때 20이라 하잖아. 여기에 돌고 휘둘러 보면 20이 가는 거라고.
음.
요런 기준점이 하나 있다가 나중에 이제 80대, 70대가 공이 들어가면 아, 랜딩 지점 저기까지 내가 이렇게 던지면 간다.
네.
퍼트도 마찬가지고 그런 느낌이 되려고 하면 아직은 한참 기다려야 된다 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겨우 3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 가면 돼.
네.
자, 그러면 30은 내가 어디까지 이렇게 했지?
허리까지.
벨트.
벨트.
자, 벨트까지 빈스윙. 빈스윙으로 자, 벨트까지 손을 든다. 등이 돌면서. 그렇지, 이렇게 여기. 손으로 들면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등이 돌면서 몸을 틀어.
네.
그러면 여기까지 쉽게 온다고.
네.
여기 들어서 벨트 둘 하면서 휙 지나가 봐. 그렇지, 한 개 쳐보자, 그렇게. 빈스윙 한번 더 하고 벨트까지 들어서. 그렇지. 한 개 쳐보자, 그렇게. 벨트까지 들어서 벨트 지나서 휙 지나가면 돼. 왼쪽 등이 돌아. 옳지. 체중이 덜 간 거라고.
네네.
그럼 아주 잘하고 있어요. 겁나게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게 오른손을 써서 뒷땅 나니까 왼쪽 등이 돌아.
네.
이쪽에. 한 번 더. 돌고 확 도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체중이 가면서 이렇게. 손목 이리 하면 안 돼.
네.
한번 쳐보자. 자, 왼쪽 등에 돌아보자. 시작. 하나, 둘. 옳지, 이렇게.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내가 하나 쳐볼게, 봐봐. 앞에서 잘 봐봐, 자네가. 자, 벨트라 했잖아. 그죠?
네.
벨트. 30.
<laughs>
그래서 이걸 공식처럼 외우는 거지. 10개 치면 9개는 비슷하니까 2, 3m 안에 다 붙는다고.
네.
벨트 둘.
뭐 그냥 근처라니까 이렇게.
근데 이게 저는 벨트로 하고 싶은데 실제로 칠 때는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맞지?
그냥 제 느낌의 벨트.
그래서 느낌의 벨트라 하는 거지. 나도 기계도 아닌데 어떻게 딱 맞출 수가 있냐. 벨트라 해놔놓고 벨트 하면서 머리까지 들는 없거든.
예, 그렇진 않죠. 그렇죠.
그 이런 기준점이 없으면 필드 가면 일요일 날 막 자네들은 직장 다니니까 토요일 일요일 가면 하루에 30만 원 아이가 그래.
네.
그 비싸게 돈 내고 치는 공을 가가 완전히 막 땅바닥에 뱀 잡다 집에 오잖아. 그래서 벨트, 자 30이다. 내가 거리 재봤더니 벨트 둘, 벨트 둘, 입으로 자꾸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자, 벨트, 벨트 둘. 20, 30이라니까 이러면 또 30이잖아, 바로 지금. 이해가지, 이제?
예, 예.
자, 그럼 40 한번 해보자. 갈비, 갈비.
네.
갈비 해놔놓고 허벅지까지는 안 들거든.
그렇죠.
입으로 자꾸 해야 되는 거지. 갈비 40. 갈비 둘, 갈비 둘. 싹 지나가야 돼. 그래. 갈비 둘 하면 안 돼. 갈비. 갈비 둘. 뭐 권사치 가잖아, 이렇게.
네네.
그래서 이런 기준점이 없으면 스크린도 120이 치면 기분 안 좋잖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점을 지켜주면서 치면은 공을 잘 칠 수가 있다 하는 거지.
네.
자, 30m 한번 더 해보자. 그렇게. 그렇지. 힙 턴하면서 등이 도는 거라고 해보자. 한번 한 개 쳐보자. 자, 벨트 둘. 자, 벨트. 벨트 둘. 권사치 가잖아요. 이거 없으면 자네가 30 철락하면 어디가 될 줄을 모르는 거지.
네.
이해가죠?
예, 예.
그래서 대신에 공이 여기서 이렇게 걷어 올리면 안 돼. 내려오면서 쿵 하고 내려오면서 쿵 하고 바운스를 쿵쿵 맞고 지나가야 돼. 돌아야지. 어깨 쳐지지 말고 이렇게 돌아야 돼. 자꾸 이렇게. 어?
네.
자, 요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걸로 70m 치는 풀스윙 한번 더 해봐봐. 어제 풀스윙까지는 어느 정도 잡아놨으니까 멀리 철락하지 말고 풀스윙 해봐. 등 펴고. 자, 오른쪽 등이 돌면서 골반 잡지 말고 돌아.
네.
이게 세게 철락하는 거라고.
네, <laughs> 잠시만.
그래서 손을 써서 그렇거든. 자, 등 펴고. 등이 돌면서 수도 힙 턴하면서 왼쪽 등이 돌아라 하는 거지. 알았지?
예, 예.
빈스윙 한번 하고.
서. 그렇지, 그렇게. 한 개 쳐봐, 이제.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왼쪽 등 돌면서 왼팔이 쑥 내려가면 돼. 오른손 때리지만 않으면 돼. 됐잖아. 이해가지, 이제?
예, 예.
오른손으로 때리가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한 개 더 쳐보자. 그 다음에 팔이 이거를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가까워지면 망한다니까. 이대로 그냥 여기 멀어져야 좋다고. 네. 백스윙 다시 해봐. 그렇지. 요렇게 이제 좀 하다가 이제 드라이브를 배우면 되는 거라. 알겠지? 한 개 쳐보자. 오케이. 그래. 절대로 이거를 조바심 내지 말고,
훨씬 근데 가버렸는데요. <laughs>
거리도 멀리 나지.
네네.
그래서 절대로 조바심 내지 말고, 그러려니 하고, 그 대신에, 아니, 나는 뭐, 골프를 치우면 치우지. 앞으로 열흘밖에 못 합니다. 말을 해. 그러면 하루에 막 죽 되든지 밥 되든지 다 가르쳐주고 짜버려. 그래서 골프 피해 사례가 서너 달 배워가지고 그걸로 30년 치니까 전신이 백돌인 거야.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자고.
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께서 오늘 어프로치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손으로 가지 말고 등이 도세요. 이렇게 돌아졌지? 그러면 힙 턴하면서 왼쪽 등이 돌면 그냥 또 쑥 가는 거지, 이렇게. 그 요걸 기준으로 이제 며칠 더 내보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보시고 또 좋은 댓글도 달아주시고 처음 배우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응원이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자네가 잘해가지고 조회수가 많다 요새. <laughs> 연습해 이제.
네.